어떤 증상만 일시적으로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한의학적인 치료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치료 기간을 얼마나 봐야 합니까?
예.
재발하지 않고 알레르기 비염을 완치하기까지 기간은 어느 정도라고 보면 좋을까요?
예, 사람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많이 있는데요. 어, 초등학교 이하의 학생들이라면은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그 다음에 성인 같은 경우에는 세 달에서 네 달 치료하고 난 뒤에도 본인이 얼마나 관리하느냐, 이렇게 그 관리를 잘하는 부분에 포커스를 좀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요게 정상적인 코의 모양인데요. 요렇게 아래에 하비갑개가 있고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는 통로가 널찍하니 잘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중비갑개도 양옆이 이렇게 뚫려 있게 되, 되면은 코막힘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고요. 그 다음에 점막 자체도 약간 선홍색에 아까 본 창백한 모습하고 다르게 굉장히 탄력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알레르기 비염 환자의 사진을 보면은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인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부어서 꽉 막힌 상태고 여기도 꽉 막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막히게 되면은 코 막힘 증상과 코가 목 뒤로 넘어가는 증상, 그 다음에 재채기를 수시로 반복하게 됩니다. 자, 이런 환자들이 어, 이 개월 정도 치료되고 나니까 이렇게 공기가 통할 수 있게, 그리고 숨쉬기 편하게 일단 되고 점막도 붓기가 빠져서 굉장히 탄력 있게 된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세 여자분인데 이 환자분은 한 삼십 년 가까이 계속 알레르기 비염으로 고생해서 여기저기 병원이나 한의원이나 다른 치료를 계속 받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경우에는 치료를 해도 효과가 잘 없을 가능성이 큰데 일단 적극적으로 한번 치료해보자고 해서 진행한 모습인데요. 일단 아래에 하비갑개가 꽉 막혀있고 굉장히 콧물이 많이 고여있죠. 이래서 뭐 밤에 자다가, 어, 숨이 막혀서 앉아서 음, 잠을 자는 그런 어떤 환자분입니다. 한 이 주 정도 치료하니까 이렇게 약물 치료를 하니까 아내가 콧물이 마르면서 붓기가 빠지는 반응들이 와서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되겠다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많이 좋아졌죠. 붓기가 이렇게 빠지고 숨쉬기도 편해지는데, 이렇게 지금 점막의 상태는 한 이십, 삼십 년 가까이 오랫동안 점막의 상태가 아직 완전히 돌아온 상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런 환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약물에 대해서 반응을 좀 적극적으로 한 그런 케이스로 보여집니다.